하늘터전 부동산 TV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동군은 2023년 올해까지 새로운 사업 시행자를 확보한다는 방침으로 모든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계획입니다.
좋아요 꾹꾹, 구독도 꾹꾹. 감사합니다. 하늘터전 부동산 TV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하동군 금성면에 정말 뛰어난 입지를 가진 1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합니다. 관리지역이며 취락지역으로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바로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매도 가격은 평당 51만원으로 총 8,500만원입니다. 물건번호 235번입니다. 하동군은 갈사산단 190만 평과 함께 대송산단도 대규모 투자 유치와 분양 대안으로 LNG 등 에너지 사업, 외국인 전용 산업단지, 위그밸리 조성 등 다각적인 투자 협의가 진행 중입니다. 갈사, 대송산단이 화려한 백조로 바뀔 날도 그리 멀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 토지를 측면에서 본 모양입니다. 166평이면 많이 넓은 토지이므로 근린시설도 충분히 검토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도로 상황도 좋고 하동군에서 제일 입지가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위성도면과 도로 사정을 알아볼까요? 우리 토지는 하동 IC에서 자동차로 약 30km 28분 정도가 소요되고 갈사만 진입도로 1호선 방면으로 가면 도로가 아주 잘 개설되어 있습니다. 섬진강 휴게소와 진월 IC 표기도 보입니다. 갈사만 산업단지로 가다보면 인접한 곳에 서금마을, 내도마을 방면으로 가다보면 금성로가 나옵니다. 이제 하동 IC에서 본현장까지 표기입니다. 표시선대로 쭉 내려가면 됩니다. 갈사만 산업단지가 넓게 퍼져 있는 곳과 근접합니다. 주위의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 이곳의 지가 상승은 정말 화려하게 나는 백조로 바뀔 날도 머지 않을 겁니다.
하늘터전 부동산 TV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열심히 하늘을 나는 부동산 TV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금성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토지 현장이 보이네요. 정면에서 바라보이는 토지입니다.
지금은 이웃에서 밭농사를 대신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현장 옆에 서원인 고택이 중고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장 뒤산이 나지막하게 보이네요. 이 일대는 향후 개발 계획에 기대로 모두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건축 시에는 계획관리에 적용을 받지만 향후 개발이 되어 용도 변경과 지목이 바뀌면 지가 상승은 두말하지 않아도 춤을 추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하동군 금성면 갈사리 토지를 눈여겨보시고 좋은 투자로 맺어졌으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또 한번 감사드리면서 하늘 부동산 TV 김소장이었습니다.